아, 근데 냉정하다, GQ. 냉정해. 아, GQ 쉽지 않네. 안녕하세요. 조나단의 TMI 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. 조나단이 이루고 싶은 목표는 조금 더 많은 사람들한테 되게 재밌게 하고 싶은 게 저의 목표고, 내가 이런 우울한 날에 아, 뭐하지 할 때 찾아볼 수 있는 영상, 조나단 영상. 그게 저의 목표예요. 모든 사람에 가까이 가는. 여자친구가 내 절친의 깻잎을 떼어준다면 저로서는 질투는 날 것 같아요. 왜 그러냐면 저 같은 경우는 밥 먹을 때 제 거밖에 안 보거든요. 근데 남의 거를 보고 그거를 떼어줄 수 있다? 그러면 거기에 마음 한 스푼이 들어갔다는 뜻이니까 저는 그게 조금 거시기 할 것 같아요. 나도 좀 같이 밥 먹고 있는데 뭐 김치라도 얹어주던가. 그거 깻잎 거시기 할 시간에.
이 여친의 남사친 어디까지 허용할 수 있다. 술 먹어도 된다, 안 된다.
아, 술은 안 된다. 아, 안 된다, 안 된다. 술은 안 돼. 안 돼! 술은 안 된다. 네.
단둘이 도서관 된다.
도서관? 도서관에서 책 보는 것도 좋은 모임이죠. 도서관 정도는 뭐 같이 갈 수 있나 나도? 약간 이런. <laughs> 오, 좋겠다. 나도 갈 수 있나? 이 정도? 네. 파트리샤에 대한 애정을 5글자로 표현한다면 Please go home. <laughs> 제발 서울 올라올 때는 바로 광주로 가죠. <laughs>
만약에 여동생이랑 광고 촬영이 들어왔어요. 그러면 어디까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?
광고!
포옹할 수 있어요?
포옹 비용 받아야 돼요. <laughs> 플러스 포옹 비용. 샌드박스에 들어가게 된 이유. 샌드박스에 들어가게 된 이유? 규선이 형께서 광주에 오셨거든요. 그래서 제가 맥도날드 끝나고 이제 가서 얘기를 나눴는데 뭔가 샌드박스라는 회사도 그렇고 규선이 형도 그렇고 이 눈 자체가 너무 불이 많이 보였어요. 너가 온다면 우리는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막 불이 나는 게 보여가지고 전 그거에 너무 감동했거든요. 헉, 내가 그 정도야? <laughs> 그래서 너무 고마웠어요. 그런 마음이 조금 더 가게 한 것 같아요. 제가 샌드박스. 근데 가고 나니까 더 좋은 회사인 것 같아요.
만약에 SM에서 제안이 온다면?
아, 대표님께 가서 저희가 SM에 인수되는 건 어떻겠냐 라고 문의를 할 것 같아요. 그래도 샌드박스. 이건 편집인가? 제발. <laughs> 조나단에게 수식어를 붙여준다면 코미디언? 자, 코미디언이라는 거를 사전에 이렇게 해보니까 진짜 남을 웃기는, 남을 재밌게 하는 사람이 코미디언이더라고요. 네, 그래서 내가 그 일 하는 걸 좋아하고 하고 있는데? 이렇게 생각하니까 조금 더 내가 코미디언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사람들이 나를 볼 때 코미디언 조나단으로 봐주셨으면 어떨까? 도전해보고 싶은 동계올림픽 종목이 있다면 컬링? 왜 이러는지 알고 싶어요. 이렇게 하잖아요. 뭐 이유도 알고 싶어서 좀 배우고 싶어요. 원리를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봐도 이해가 안 돼. 쇼트트랙은 딱 보면 탁 하면 누가 슈 하는 거 보이고, 근데 그 외에 그 컬링 같은 거는 이해를 못 하겠어요. 그래서 한번 배워보고 싶다. 조나단이 습관적으로 하는 행동은 손톱 물어뜯는 거랑 나 하지 말아야 되는데 매운 걸로 하면 또 괜찮다 하더라고요. 근데 나 같은 거는 그 매운 것도 먹을 것 같아. 그래서 안 됐어. 여심을 흔드는 조나단의 매력 포인트 세 가지는? 제가 느낀 거는 저는 막 잘생긴 쪽은 아니거든요. 와, 근데 누구 하나가 말리는 사람이 없다. <laughs> 원래 이렇게 얘기하면 아예 아니에요 이렇게 하는데 다들 <laughs> 나빠! 나빠. 댓글 통해서 조나단의 매력 세 가지를 말씀해 주신다면 조나단과 1일 식사. <laughs> 아무튼 추첨을 통해서 받겠습니다.
책임지는 거죠?
일단 한번 보내봐요. 일단,
여성분들이 조나단을 좋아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귀엽다는 의견이 많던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아. <laughs> 예전에는 좀 그랬다. 인간극장 할 때는 가끔 보면 약간 어리고 하니까 좀 그게 있는데 지금 내 모습이 귀엽다? 저는 아직 그거에 대해서, 그러니까 제가 그걸 못 찾았어요, 스스로한테. 멋있는 건 찾았는데 귀여운 건 아직 못 찾았어요. 난 멋있는 쪽에 좀 속한다? 이런 느낌? 네. <laughs> 아니에요? 아, 근데 냉정하다, GQ. 냉정해.
리버풀, 토트넘, 리버풀. 무조건. 리버풀은 별거 없는 친구들 모아가지고 큰 거를 해내는 팀이에요. 다른 느낌이에요. 네네, 좀 다른 느낌. 그리고 저는 약간 이런 생각이에요. 약간 경기 볼 때도 리버풀이랑 토트넘이랑 한다. 그러면 손흥민 선수가 해트트릭 하면 너무 좋을 것 같고 리버풀이 4대3으로 이기기. 나무위키 내용 중 잘못된 내용은? 이 사진이 우리 그 샌드박스 처음 왔을 때 프로필 찍었거든요. 여기서 나왔던 사진이에요. 이때가 제가 이제 90kg, 신체가 키 178cm에 몸무게 107kg. 이거는 할 말이 없긴 하다. 아니, 그러니까 키가 제가 원래는 107, 8, 9. 그러니까 이게 달라요. 이렇게 측정될 때. 그러니까 머리카락 좀 길르면 막 9 나오고 좀 자르면 8. 근데 지금 원래 제가 알기로는 거의 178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예. 몸무게가 107kg인데 원래 176kg였어요. 그때가 아마 2020년 말에. 그래서 1월부터 운동 엄청 해서 한 9월까지 30kg를 다 뺐어요. 유지를 쭉 했죠. 그러다가 10월 달부터 이제 점점점 늘더니 다시 강을 건너려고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딱 107kg 맞아요. 좀 신기하네요. 누가 미리 정보를 줬을까? 110kg 건넌다? 돌아올 수 없어요. 예. 근데 지금 빨리 좀 정신 차리고 돌아가려고 3월 달부터 계획하고 있으니까 기대해주세요. 그리고 여동생 파트리샤와 하는 더빙, 그것도 즉석으로 컨텐츠로 오빠가 더빙한이 있다. 이제 이게 후시 거의 다 이제 이거를 찍고 나중에 녹음을 하거든요. 근데 저희 이제 회사에서 같이 이제 얘기를 하던 중에 그러면 즉석으로 하는 게 어떻겠냐. 그래서 즉석 괜찮다 해서 딱 앉고 저도 바로 앉았죠. 예. 저도 그러니까 막 파트리샤도 거시기했겠지만 그거를 제가 화장하는 거를 지켜보는 저도 anyway 진짜 핫한 사람들만 나오는 대단한 곳에 제가 나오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 너무 영광이고, 다음에는 3월부터 다이어트 하거든요. 제가 한 30, 더 20kg 정도 빼고 올 테니까 그때도 약간 조나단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. 복근샷. 이것도 좀 곧 찍을 거니까요. 그때도 꼭 봐주세요. 아무튼 감사합니다, GQ.